헤럴드 팝는 심원경 기자, 이미지 원본 보기 사진는 정재승 페이스북. 뇌과학자 정재승이 티비엔 알쓸신잡에 출연한 이후 황석영 작가를 만나게 됐던 경험을 공개했다. 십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품 김 승우 장항준의 미스터 라디오에서 여성교우 옥상달빛이 디제이 김승우의 빈 자리를 메운 가운데 뇌과학자 정재승이 출연했다. 이날 정재승은 티비엔 알쓸신잡에 출연한 이후 좋았던 점을 공개했다. 정재승은 제가 존경하거나 보고 싶은 분들을 만날 계기가 생긴다. 프로그램을 통해 그분이 절 알게 되면 볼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. 또 저를 어디선가 봤기 때문에 사람들과 쉽게 친해질 수 있다. 고 말했다. 이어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흥미로웠다. 황석영 선생님이 대표적인 예다. 그분이 저를 알고 한번 보고 싶다고 말씀하셨다. 그래서 댁에 가서 식사도 함께 했다. 그런 경험들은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. 고 전했다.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디씨오알피 닷컴 재생버튼 팬커뮤 난리난 방탄 워 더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티비 카피라이츠 헤럴드.